청주에서 오십 대 여성이 전 연인에게 살해돼 실종 신고 사십사 일 만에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이 의심스럽다는 유족들의 진술을 확보하고서도 뒤늦게 소환 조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초동 수사가 부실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. 이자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식당 안으로 들어가는 경찰들. 밥을 먹고 있던 한 남성을 체포합니다. 연인 사이였던 오십 대 여성을 살해한 피의자 김모 씨입니다. 김 씨는 피해 여성이 다른 남성을 만났다는 이유로 다투다 흉기로 살해했습니다. 여성의 시신은 실종 사십사 일 만에 김 씨의 거래처인 이 업체 폐수처리조에서 발견됐습니다.
우리가 위탁 관리하는 업체니까 한 이, 삼 일에 한 번씩 와요. 여기 밑에 보면 물, 물탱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저런 데다 집어넣은 거예요.
피해 여성 실종 신고는 지난달 십육 일 접수됐습니다. 가족들은 처음부터 평소 다툼이 잦았던 김 씨가 의심스럽다고 지목했습니다. 하지만 경찰은 실종 신고 삼 주가 지나서야 김 씨를 처음으로 조사했습니다. 실종 한 달이 지나 전담 수사팀까지 꾸렸지만 그 사이 일부 도로 씨씨티비가 지워져 김 씨 동선을 파악하는 데 애를 먹었습니다. 그러는 동안 김 씨는 피해 여성의 행방을 묻는 가족들에게 최근 만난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. 피해 여성의 휴대전화로 직장 상사에게 회사를 그만두겠다는 문자를 보낸 사실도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김 씨가 차 번호판을 위조하고 밤길에 역주행하는 등 씨씨티비를 피해 다녀 수사에 혼선이 있었다고 해명했습니다. 경찰은 김 씨를 구속하고 사이코패스 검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자연입니다.